어서 오세요. 아, 예준이 왔구나.
누구를 기다리시길래 예준이를 보고 김이 팍 새는 얼굴이세요?
아, 내가 기다릴 사람이 우리 예준이밖에 더 있나?
할머니, 할아버지 기다리나 봐, 이모.
예준아, 아 무슨 소리야? 할아버지라니 무슨. 아유, 아유 더워. 아, 왜 갑자기 이렇게 덥냐? <laughs>
영 반응이 수상하신데 정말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라니까 그래요. 참, 나. 예준아, 할머니랑 밖에 나가서 아이스크림 사 먹을까? 응? 나 나갔다 올 테니까 그동안에 그 영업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아, 예.
어. 자, 가자. 아이 착해.
수상한데 분명 뭔가가 있는데. 어서 오세요.
잘 지내셨죠?
뭐 그냥 저냥요. 근데 여긴 어쩐 일이래요?
아, 치킨 사러 온 게 아니라요. 이거 손빨래 한 거예요. 그 늘어나지 말라고 울 샴푸로. <clears throat> 아, 저 그리고 저번에 그런 일 있고 나서 뭔가 한 번쯤 만나서 정리를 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.
뭘요?
아니, 제가 이제 남자로서 이제 확 책임도 지고 싶은데요. 아, 제가 또 외아들이고 집안 어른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, 아유, 그래서 또 신중하게 고민을 해봤습니다. 근데 고민을 하다 보니까 막 고민이 고민을 낳고.
아, 됐어요. 아유, 참나. 뭐 외아들의 집안 어른 타령까지. 어이, 난리야, 난리 진짜.
아니, 진짜.
아, 나 지금 바쁘니까 당장 나가요.
아니, 정환 씨, 제 얘기를 좀 이러려고 온 게. 어우.